안녕하세요. 코오롱 생명과학 워터 솔루션 사업팀 김종만 부장.
코오롱 플라스틱 인사팀 정소영 대리입니다.
저희가 있는 이곳은 이십 대들의 hot place 커먼 그라운드인데요.
오늘 저희가 트렌디한 패션과 맛집으로 취향 저격 중인 커먼그라운드 베스트 샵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만나보시죠. 커먼그라운드 취향 저격 베스트샵 일, 여성 패션 편집샵 mocoloco입니다. 신진 디자이너의 감각적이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의 옷들로 커먼그라운드 내 여성 패션샵 중에서도 인지도가 최고인데요. 유행에 민감한 이십 대 여성들을 취향 저격하고 있는데 제 맘에도 쏙 드네요. 커먼그라운드 취향 저격 베스트샵 이, 액세서리샵 jubiler입니다. 여성들을 사로잡는 패션 아이템 하면 액세서리가 빠질 수 없죠. 대학생들이 직접 창업한 샵답게 심플하면서도 포인트를 살리는 패션 반지와 팔찌가 특히 시선을 끄는데요. 네, 이쁘지 않나요?
커먼그라운드 취향 저격 베스트샵 쓰리, 남성 패션 편집샵 apparel lounge입니다. 이십, 삼십 대 남성들을 타겟으로 한 자유스러우면서도 유니크한 스타일의 의상들이 제가 보기에도 멋스럽네요. 커먼그라운드 취향 저격 베스트샵 사, 요리주점 단골집입니다. 파스타와 팟타이, 연어 요리까지 퓨전 요리로 한 끼를 든든하게 채울 수 있는 것은 물론 맥주와 소주, 칵테일까지 취향과 입맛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깔끔하고 주류도 다양해서 직장인들의 회식 장소로도 good choice네요.
커먼그라운드 취향 저격 베스트샵 오. 여성분들에게는 부드러우면서도 맛있는 수제 맥주집 the booth를 추천할게요. 치맥이 아닌 피맥을 맛보며 은은한 야경도 즐기세요.
이외에도 다양한 전시와 이벤트, 팝업 스토어 등을 통해
새로운 즐길거리와 먹거리가 업그레이드되고 있는
커먼 그라운드에서 행복한 추억 만드세요.
행복한 추억 만드세요.